됐어요? 자, 삼 번. 어, 이천십육 년 시월 나형 십오 번입니다. 자연수 n에 대하여 좌표 평면 위에 점 피엔을 다음 규칙에 따라 정한다. 점 A의 좌표는 일 콤마 영이다 라고 돼 있어요. 일 콤마 영. 무슨 말이야? 일단은 A가 있는데 얘가 일 콤마 영이래요. X축 위에 있겠죠? 피엔이라는 표현인데 여기가 O인데요. 오에이를 이엔 제곱 대 일로 내분한 점이 피엔입니다. 맞나요? 그럼 선생님은 자, 피엔의 좌표를 말할 때 어차피 Y좌표는 무조건 영이야. X축 위의 점이니까. 그쵸 얘들아? 이거 신경 쓸 필요 없죠, Y좌표는. 그럼 이제부터 중요한 거 갑니다, 제자들. 오에이를 몇 n제곱 대 이엔제곱 얼마로 얘들아? 일로 내분한 점을 피엔이라 잡았다. 그자? 그럼 공식대로 갑니다. 시작. 이엔제곱 플러스 일분의 크로스로 곱하면 되겠죠. 그럼 여기 몇 n제곱? 이엔제곱 이렇게 하면 영이니까 신경 쓸 필요가 없어요. 돌아가요 얘들아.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. 이게 피엔입니다. 자, 그랬을 때 엘엔이라고 하는 것은 오피엔의 길이가 되겠죠. 돌아가요. 오피엔의 길이가 됩니다. 따라서 그냥 이거 자체가 자체가 끝이겠지. 그래서 이엔제곱 플러스 일분의 이의 n제곱이 되어집니다. 자, 그랬을 때 이거 역수시키라고 했네요. 엘엔분의 일입니다. 그러면 이엔제곱분의 이엔제곱 플러스 일입니다. 자, 그럼 우리가 좋아하는 하트 만들고 찢으세요. 일 플러스 이분의 일의 n제곱 이렇게 이제 정리되겠지. 돌아가요. 예. 자, 최종적으로 시그마 n은 일부터 십까지 엘엔분의 일을 물었으니까는 시그마 n은 일부터 십까지. 자, 이 친구가 엘엔이, 그지? 이 그대로 갖고 오자. 일 플러스 이분의 일의 n제곱 이렇게 됩니다. 자, 따라서 일은 상수입니다. 상수가 몇 개 있어? 열 개, 십 되어지고요. 얘는 무슨 수열이야? 등비수열 시작. 일 마이너스 이분의 일. 다음 첫째 항은 이분의 일 중괄호 일 빼기 이분의 일의 항의 개수 열 개 이렇게 되어지겠죠. 자, 그래서 이분의 일 되어지고 약분됩니다. 십 더하기 일은 십일 마이너스 이분의 일의 십 제곱에서 등비수열 합까지 확인이 됩니다. 선택지는 삼 번과 똑같은 것 같아요. 그죠? 이렇게 정리해주세요.